소방은 김동준입니다. 그 연소범위에 대해서 우리가 중요한 부분을 본다라면 이건 꼭 외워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던 게 있어요. 첫 번째는 어, 아세틸렌이 됩니다. 아세틸렌.
기체가 되는 거 수소, 그 다음에 씨오, 그 다음에 암모니아, 어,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부탄, 프로판, 에탄, 메탄인 거죠. 가솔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우리가 아세틸렌 놈이 있는데 그 아세틸렌 놈은 어, 우리가 이걸 어떻게 외우냐면 굳이 이걸 해야 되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막 그냥 쉽게 생각하려면 이런 겁니다. 어, 팔을 잡아당기면 팔이 아프겠어요? 안 아프겠어요? 아프겠죠, 그죠? 잡아당겨봐. 팔 잡아당겨 팔. 아이고 팔 하나야. 그래서 <laughs> 여기 보면 아이고 팔 하나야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아이오, 아이고, 아이오, 팔 하나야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고요. 어, 팔을 잡아당겨서 열받아서 내가 경찰에 신고했어요. 그러면 경찰에 신고하면 수사받기 좋아요, 싫어요? 싫죠. 수사 싫어, 수사 싫어, 수사 싫어, 수사 치료라고 외우면 됩니다. 수사 치료. 자, 수사로 갈 때 어떻게 수사해요? 일로 와. 이리오 수사하게. 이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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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오 수사하게, 수사하게, 실사 이렇게 수사하게, 실사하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일이오칠사. 알겠죠? 일이오칠사. 자, 수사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뭘 먹이냐면 고문이 중요합니다. 예전에는 이 고문을 많이 했다 하죠. 근데 요즘은 하지 않지만 고문 중에 제일 힘든 고문이 뭐냐면 어, 청양고추를 먹이는 거예요. 매운 고추를. 매워요. 매워. 매워. 매워요. 그래도 십오. 매워 십오가 됩니다. 오에서 얼마다? 십오. 매워 십오. 매워요. 십오. 뭘로 씹습니까? 뭘로 씹어요? 암 십오. 암 십오 뭐다? 이빨. 이빨이 됩니다. 이산화탄소가 되겠죠. 이산화탄소는 어, 이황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황이라는 사람은 조선시대 사람이죠. 어, 십육 세기 사람이에요. 천오백일 년부터 천오백칠십 년 사람입니다. 이황을 죽이기 위해서 이황일 뭐다? 사사요. 이렇게 보면 일 점 이인데 일 점 이는 외울 필요 없고요. 그냥 일에서 얼마다? 사십사까지 외우시면 됩니다. 사사요. 이렇게 보면 이황일 사사 이렇게 됩니다. 이황일 사사요. 에탄은 애들 싸움에 애들 싸움에 십이오. 애들 뭐다? 싸움 말죠. 싸움에 뭐다? 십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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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리한 일을 구해요. 어, 불리한 일을, 불리한 뭐다? 불리한 일을 구해요. 알겠죠? 불리한 일을 구해요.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부탄은 어, 브이일팔팔사입니다. 부탄은 뭐다? 브이일팔팔사인데, 자, 처음에는 이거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일부러 빠뜨렸는데, 처음에는 어떤 이거 하면 좀 비참해지는 거예요. 그러는 건데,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하냐면, 원칙은 에이 브이 일팔, 요게요. 그러면서 볼테를 때리는 거야. 팔싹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수사실에 시작하는데, 이거 너무 비참해가지고 안 했던 거예요. 그쵸? 팔삭, 팔삭. 자, 가솔린은 사는 겁니까? 파는 겁니까? 사는 거죠. 그죠? 사면 하나 사. 가솔린 하나 사. 가솔린 하나 사. 한 개 사면 어때요? 비싸잖아요. 그죠? 그럼 삐지겠죠? 치. 이렇게 삐지는 거야. 치.
이렇게 외우셔야겠죠? 가수 하나 사 칠 이렇게 해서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에서 얼마다 대략 얼마? 칠 정도가 된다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좀 덥네 날씨가, 그죠? 저는 이렇게 하는 목적이 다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빨리 좀 외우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 점 사이 얼마다? 칠 정도 된다. 자, 그러면.